최근 이 시간을 통해 부산 지역 청년들이 채무로 고통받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일자리 사업에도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정부가 지역 주도형 청년 일자리 사업 예산을 삭감하면서 부산 지역 사업도 추진이 잘 될 수 있을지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정진명 기자입니다.
화물 운송을 중개하고 물류 서비스를 제공하는 부산의 한 업체. 이 업체는 올해 삼월 지역주도형 청년 일자리 사업에 선정돼 청년 한 명을 직원으로 고용했습니다.
고용을 신규 창출할 수도 있고, 그다음에 고용 유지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 향후에 이제 뭐 어떤 매출 향상에 대한 어, 기대감도 가질 수 있고요.
지역주도형 청년 일자리 사업은 정부 주도로 지자체의 인건비, 창업비 등을 지원하는 사업으로 청년들의 일자리를 만들고 지역 경제를 활성화시키기 위해 시작됐습니다.
경력을 계속해서 이어갈 수 있도록 해줄 수 있는 사업인 것 같고 마음 편안하게 다닐 수 있도록 해주는 것 같습니다.
청년 지역 정착과 지역 소멸 완화가 목표인데 내년부터 위기를 맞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내년도 예산이 칠백오십육억 오천만 원으로 편성되면서 올해 예산에 비해 육십 퍼센트 넘게 삭감된 겁니다. 부산시는 내년에 관련 예산 백십칠억 원이 필요할 것으로 추산하지만 전체 청년 일자리 관련 사업 예산이 축소될 경우 부산도 영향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지역 균형 발전에 역행하는 예산 삭감이라는 지적이 나옵니다.
청년들한테 중요한 건 결국에는 좋은 일자리고 떠난 사람들이 구십육 퍼센트 정도가 다 수도권으로 떠났거든요. 네. 지역의 스타트업에서 창업을 하고 그 일자리를 유지하는 데 있어서 이 사업이 유지되는.
행정안전부는 신규 사업 예산만 줄어든 것이라며 기존 사업에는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이제 신규 사업이 없다 보니까 일자리 창출하려면 신규 사업으로 신규 인원을 음. 지원해야 되는데 이제 그 부분이 안 된다는.
예산 삭감으로 청년 일자리 사업의 축소는 불가피할 것으로 보입니다. 가뜩이나 지역 경제가 어려운 상황에 지역 청년들의 고민은 더욱 깊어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정진명입니다.